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세역전 인천 상륙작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 점 이오 전쟁이 개전된 이래 조선인민군은 대한민국 국군을 낙동강 전선까지 밀어내는데 성공하나 이곳에서 전선이 고착되기 시작합니다. 조선인민군은 낙동강까지 계속 승리하며 겉보기에는 유리한 상황으로 보였지만 실상은 길어진 보급로와 계속되는 전투, 그리고 연합군이 미친듯이 쏟아부은 폭격으로 인해 정예부대의 전투력이 크게 고갈된 상태였고, 특히 북한이 소련에게 공여받은 이백오십여 대의 티 삼십사 전차의 경우 서울에서 탱크 쇼크의 맛을 들인 북한군 수뇌부에 의해 제대로 된 제병 합동 전술을 만들지 않고 무의미하게 기갑 전력을 소모시켰고, 결국 낙동강 전선에서 별다른 전술 없이 대부분의 기갑 전력을 일회용으로 소모해버립니다. 당장 천구백오십 년 구월 당시 북한군이 낙동강 전선에 투입한 병력은 점령한 서울과 경기도 일대에서 강제 징집한 자칭 의용군 오만여 명을 포함해서도 십만 명이 되지 못했고, 이에 비해 한국군은 언군의 참전 덕분에 동수 이상의 병력을 확보하고 워커 중장의 우주방어로 간신히 낙동강 전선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산을 저지선으로 선택할 경우 북한군이 샛길 등으로 산을 쉽게 넘어가서 아군을 역포위하는 문제가 있게 되어 한국군과 언군은 낙동강을 주요 저지선으로 삼았는데, 수비를 할 때는 적이 보이므로 유리하지만 역공을 하려면 도강부터 해야 하고 적에게 개활지에서 엄폐물 없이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문제점 때문에 반격도 쉽지 않았고, 북한군 역시 격심한 손실에도 불구하고 공세의 기세를 늦추려 하지 않아 낙동강 전선의 한국군 및 언군은 마땅한 반격의 기회를 잡지 못했습니다. 낙동강 방어선에서 언군이 반격을 시작할 경우 삼십팔 선까지 도달하는 데만 십만 명이 넘는 사상자가 발생할 것이며 그 기간도 상당할 것이라는 예상이 나왔는데, 미국의 더글라스 맥아더 장군이 등장 상륙작전 계획을 짜기 시작합니다. 작전 계획 이백이라는 것은 기본 계획이라는 뜻이고 A, B, C, D는 각각의 방책인 것이고 A부터 가장 최우선책, B가 차선책, C와 D는 예비 및 우발 계획입니다.
작전계획 백 에이 팔 군이 낙동강 전선에서 먼저 반격을 해서 올라갔을 때 군산에서 상륙함으로써 양측이 서로 협조된 공격을 하는 것이 작전계획 백 에이의 기본 전제인데, 그러나 당시 미 팔 군은 낙동강 방어선을 지키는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제 조건이 달성되지 못했고, 그래서 인천에 상륙하는 작전계획 백 비가 최종적으로 선택된 것입니다. 작전계획 백 비 인천 상륙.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인천 상륙작전은 작전계획 백 비이며 이를 작전명으로 암호화한 것이 크로마이트입니다. 작전계획 백 씨 군산 상륙, 작전계획 백 디 주문진 상륙, 별도의 주문진 상륙 계획이 아니고 기본적으로 인천으로 상륙을 하고 인천 상륙작전이 북한군의 저항에 의해서 충분히 원했던 대로 진행되지 않았을 때 낙동강 방어작전에 투입되었던 국군 두 개 사단을 별도 티티에프오 구성해서 주문진 지역을 타격하여 양 연결 작전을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에 참모들이 처음 생각한 곳은 군산시였습니다. 하지만 군산은 상륙 조건 자체는 좋으나 북한군의 보급선을 하나도 끊지 못하며 북한군 병력도 하나도 포위하지 못하는 문제점이 있었고, 이런 점 및 맥아더 장군 자신의 소신으로 인해 맥아더 장군은 혼자서 끊임없이 인천 상륙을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참모들과 상륙작전을 실제로 수행할 미 합동참모본부와 해군본부도 인천에 대해서는 반대 의견을 굽히지 않았는데 아래와 같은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인천이 이렇게 상륙하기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상륙지로 결정된 것은 일단 인천 이외에 맥아더 장군이 원하는 적 후방의 완전 단절이라는 조건을 만족할 만한 장소가 달리 없었기 때문입니다. 한편 맥아더 원수는 인천에서 치를 예정인 전투와 인천까지 상륙하는 데에 필요한 정보를 손원일 제독에게 획득하라 지시했고, 팔월 십칠일부터 한명수 소령이 지휘하는 대한민국 해군 첩보부대가 영흥도와 덕적도를 근거지로 하여 엑스레이, 해로에 부설된 기뢰들의 위치 등 첩보 수집 작전을 펼쳤다. 한편 아무리 무리해서 인천으로 계획을 잡았더라도 그러한 사실을 은폐하는 것이 중요했고, 따라서 상륙작전을 준비하는 듯한 공격이 다른 곳에도 실시되었습니다. 즉 인민군을 교란할 양동작전을 했었는데, 양동작전이 펼쳐진 곳으로 남한 지역에는 삼척시, 군산시, 북한 지역에는 함경남도 신포시, 마량도, 남포시 등이 있었습니다. 인천에 상륙한다고 해서 니레 구월 십오일에 준비하고 있다가 그날 한 번에 공격한 것이 아니었고, 인천 상륙작전 이틀 전에는 인천, 군산, 삼척, 마량도, 함경남도 등 주요 해안에서 대규모 폭격이 이루어졌다. 교란 및 기만작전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적의 관심을 분산시키고 인천 상륙에 방해가 될 만한 주요 시설을 파괴했고, 인천은 구월 십일부터 미 해군과 공군을 동원하여 월미도를 비롯해서 인천 지역에 대대적인 폭격을 가해집니다. 뿐만 아니라 적의 판단을 흐리고 혼선을 주기 위해 인천에서 군산 사이의 해안선에 지속하여 포격을 했습니다. 당시 북한 내에서도 후방에 상륙이 들어올 것을 예상 중이었고, 중국의 린뱌오와 저우언라이는 김일성에게 인천을 조심하라 했다. 김일성도 나름대로 준비를 하긴 했다. 하지만 생각보다 더 많은 연합군들의 상륙이 들어오자 막지 못하고 뚫리게 된다. 연합군들은 서울로 진격했고 마침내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팔일 서울을 수복하게 됩니다. 인천 상륙작전의 시기에 맞추어 낙동강 전선 일대에서도 대대적인 반격작전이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북한군의 두 배가 넘는 병력을 유엔군이 확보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반격은 지지부진한 성과만 보였는데 구월 이십일 무렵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했다는 사실이 낙동강 전선의 북한군에게 알려지자 북한군은 붕괴되고 말았습니다. 한반도 내부의 육상교통의 중심 겸 집결지인 서울을 포함한 한반도의 서부가 유엔군에게 장악당했으므로 보급선을 동쪽으로 이동시켜야 했는데 이는 백두대간의 존재 때문에 불가능했고, 사실 북한군의 보급로는 진작에 위태로웠습니다. 군대는 공세종말점에 다다랐고 유엔군의 공습 때문에 기존에 하던 철도 수송은 낮에는 열차가 터널 같은데 숨었다가 밤에만 움직일 수 있었고, 선로가 파괴되었거나 복구 중인 구간은 보급품을 소와 말, 사람 등에 지우고 운반해야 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거의 모든 병력을 낙동강에 몰빵했기에 보급로 확보에 증원할 인력과 자원 모두 부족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무런 인프라도 깔리지 않은 첩첩산중으로 보급로를 옮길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보급이 끊어지고 유엔군이 치고 올라오자 낙동강 전선 일대의 북한군 병력은 와해됐고 이만이 넘는 정도의 병력만이 제대로 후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북한군 중 만 이천여 명 정도가 포로가 되었고 십 공공공여 명이 좀 넘는 정도의 병력은 지리산 일대에서 빨치산이 되었으며 낙동강 일대의 북한군 병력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던 남한 내에서 강제 징집된 인원들은 도망쳐서 원래 자신들의 고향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이 작전으로 북한군이 입은 타격은 그냥 전멸했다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고 그 뒤는 쭉쭉 밀려날 수밖에. 대한민국 국군과 언군은 파죽지세로 저 멀리 압록강까지 진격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전세역전 인천 상륙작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